<laughs> 중고등학교 때 수업 끝나면은 딱 나는 소리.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매점 가 수고! 뭐라고? 어디 쳐다보라고? 고기는 무조건 넣어야 돼. 맛있어요. 나는 새삥, 헌옷 입는 새삥, 맨날 입는 옷은 헌옷. 주무시면 안 되고요. 옳지. 튕겨, 튕겨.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중?
촉감놀이 해주려고 나 매트 샀잖아. 굿.
미역으로 촉감놀이를 해?
너 촉감놀이 아예 모르지?
나 그런 놀이 안 해봤는데?
친구들이 안 놀아줬냐? 평소에 잘하자. 오늘 저녁은 미역국이야. 일단 그건 알아둬. 앞으로 뭐 두부 관련된 음식 나온다. 우미가 두부로 촉감놀이 했다는 뜻이야. 저녁에 단호박 나온다. 우미가 단호박으로 촉감놀이 했다는 뜻이야. 알겠지? 자원, 활용, 순환.
근데 우미가 만졌던 거를 만졌던 걸로 요리를 해?
Recycle, recycle. 종태, 우미 똥도 깨끗해 우리보다. 어머니가 미역 주셨는데 약간 마귀 같은 게 들린 건가? 마귀 들린 미역. 얼마나 해야 되려나?
너무 많지 않아?
그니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우미한테 쓰는 게 아까워? 아깝냐고. 난 바다에 가가지고도 막 캐올 수 있어. 음, 귀여워.
엄마 뭐해? 책 보게? 너 뭐 한 거야?
나 물 틀어놓은 걸 순식간에 까먹었네. 진짜 아기를 낳잖아, 종태. 그러면 깜빡깜빡해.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뇌를 낳았나 이런 얘기를 해.
아니 그래.
애기 엄마들이.
왜?
어, 나도 모르겠어. 나 이런, 난 이런 실수한 적 없는데. 어, 자꾸 깜빡깜빡하네.
왜, 왜 그렇게 쳐다봐?
그냥 갑자기 화가 나. 원래 애기 낳으면 종태 막 갑자기 화가 나고 그래. 애기 엄마들이. 건조한데 가습기야 이게.
가습기라고 저게?
어, 말대꾸하지 말자 종태야. 어, 누구세요? 어, 깜빡깜빡해. 어, 누구세요? 어.
아니 우리 가습기 있잖아. 그거 넣으면 되지.
에?
아니 그 바닥에 떨어진 걸 거기다 넣어도 돼?
언제? 내가 방금? 몰라, 기억 안 나. <laughs> 여러분, 제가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너무 빡쳐가지고요. 너무 빡쳐요. 제가 맨날 허쉬 아이스크림, 초코 아이스크림 맨날 밤마다 먹는단 말이에요. 알지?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먹잖아. 알지? 영양제 수혈하듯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초코 두유를 사가지고 얼려서 먹고 있어. 저 요즘에 초코 두유 얼려서 먹고 있어요. 두 개씩 먹거든요. 칼로리 똑같아. 어쩌라고. 하나만 먹으면 맛있단 말이야. 엄마 딸. 엄마가 어디 봐? 따라가?
아니? 어 본다. 음.
귀여워.
<laughs>
우미랑 촉감놀이 할 거야.
어머머 어머머. 아니 물 따뜻해 근데?
어, 따뜻한 물이야. 미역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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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섭나봐.
무서워! 어, 무서웠어. 방금 울었어? 다 울었어? 미역 무서워. 어, 엄마 옷이 또 재밌죠? 응? 아빠?
얘는 울음이 진짜 짧다.
미역 너무 무서워, 엄마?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이거 내가 봐도 무섭다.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애기들 이런 거 좋아하길래 당연히 좋아할 줄 알고 했는데.
그러게, 당연히 좋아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친해지는 중.
음.
이제 좀 친숙해졌어?
엄마가 우미 낳고 미역 진짜 많이 먹었어, 이거. 그래서 하나도. 우와.
어, 무서워. <laughs> 씨. 어, 우미가 안 울어.
우미가 든다고 하는 거야, 이거. 어, 걸렸어. 어, 어, 걸렸어. 엄청 따뜻했지, 근데 우마. 따뜻한 그거거든. 엄마. 우리 우미 싫어하는 것도 있어. 무서운가 봐.
근데 이렇게 주면 누구라도 무서워할 것 같아.
아, 그래?
음.
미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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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역. 엄마 미역놀이 재밌었어? 고생했어. 엄마가 우미 재밌게 해주려고 준비한 거야.
와, 엄마 소고기까지 넣어버렸어?
종태 고기 안 넣으면 안 처먹잖아. <laughs> 우리 이거 금방 먹을 수 있겠지? 미역국 다 먹어야 돼. 어머님이 주신 완도 미역이야. 나는 또 이번 촉감놀이를 통해 우리에게 또 큰 깨달음을 주신 것을 감사히 여기고 있어. 많은 엄마들이 말이야, 아기를 낳고 좋아하지도 않는 미역국을 아기를 위해서 산후조리원에서 이 주 내내 삼시세끼 내내 먹거든. 그러니까 하루에 세 번씩 이 주니까 최소 사십이 그릇의 미역국을 먹어. 아기가 태어나면. 아, 입원 기간 합쳐야지. 입원 기간 동안도 나오잖아, 미역국이. 이 박 삼 일 동안 하루 세 번씩 나오니까 또 아홉 그릇 합치면 오십일 그릇 최소.
응.
제왕절개한 산모들은 또 병원에 오 일을 있어요. 아, 미음 드시니까 넘어갈게요. 아무튼 엄마들이 그렇게 미역을 먹어.
근데
아기를 위해서. 이번 촉감놀이를 통해서 종태가 우미를 위해 미역을 먹는 또 그런 감사한 또 깨달음이 있는 거지.
아, 내, 내가 먹으라고?
어, 그렇지. 나는 먹을 만큼 먹었어, 종태.
아, 오십 그릇 먹으라고?
오십 그릇까지는 안 나와. 내 생각에 한 오 일 정도만 먹으면 돼. 근데 아침 출근할 때 안 먹고 점심 회사에서 먹고 저녁 먹잖아. 그러니까 사실 오 일이 삼시세끼 먹었을 때 기준 오 일이니까 종태 보름 정도 먹으면 되는 거야. 계속 끓이잖아? 안 썩어. 물 넣고 계속 끓여. 미역이 더 야들야들해져. 소고기에서 진액이 쫙쫙 빠져. 계속 몸에 좋아. 결론적으로 종태 이제 모유 수유를 할 수 있게 된다. 종태 우미를 사랑한다면 이 미역을 먹는 거야. 모든 엄마들이 본인 아기를 사랑해서 조리원에서 미역을 먹었듯이.
음.
아니 종태 수영복 옷 갈아입혀. 맛있어 전화기. 오, 맛있어. 친구가 전화 안 받아 화났어. 누구야? 엄마한테 말 남자친구야? 야, 연락 똑바로 안 해? 우미 기다리게 하지 마. 무슨 노래인지 알아? 우리 중고등학교 때 수업 끝나면 딱 나는 소리. 선생님이 오케이 반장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매점가 수벌 막 이러는 거야. 아, 모르지? 반장 안 해봤지? <laughs> 모르겠지? 맨날 엎어서 잤겠지? <laughs> 뭘 알겠어. 간 좀 볼래? 미역국 간은 볼 줄 알겠지? <laughs> 고기 하나 넣어줘? 전화 안 받아 남자친구가? 엄마한테 말해.
아, 아 실수.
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우마, <laughs> 무슨 일이야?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와, 지극 정성이다.
나 혼자 하면 사실 이렇게 다 스티커 안 붙여놔도 되는데 종태도 같이 하니까 나는 보면 딱 알거든? 딱 보면 뭐 뭐 뭐 딱 아는데 종태는 스티커 보고 우미한테 주고 싶은 걸로 맛있는 걸로 종태가
눈을 쳐다보고 말을 해달라고.
뭐라고? 어디 쳐다보라고? 보통 우미가 밥에다가 큐브 한 네 개 정도 같이 먹거든? 앞으로는 종태도 이렇게 보고 골라서 주면 돼.
맛있겠다. 나 하나 심심할 때마다 빼먹어도 돼?
어, 되지. 돼지 새끼야. 왜 안 되겠어? 돼지, 돼지 새끼야. <laughs> 저 봐봐. 돼지, 돼지 새끼야. <laughs> 몇 가지 다른 거 아무거나 이것저것 섞어도 괜찮아. 궁합이 막 나쁜 그런 음식은 없어. 복숭아랑 전복 먹으면 안 된다 이런 거 있잖아. 중요한 게 고기는 무조건 넣어야 돼. 어, 큐브가 하나도 없네? 하면은 적어도 소고기나 닭고기 하나 정도는 넣어야 돼. 두 개 같이 넣어도 뭐 상관은 없어. 소고기, 닭고기, 단백질은 무조건 꼭 넣어줘야 돼. 큐브가 한 십이에서 십삼 그램이야. 보통 백 그램을 먹는데 왜 밥도 한 육십삼 그램, 큐브도 한 십이 그램 이렇게 왜 이렇게 했을까? 합쳤을 때 백 그램이 넘잖아. 흘리니까.
아,
흘리면서 먹으니까. 코, 카, 인. 코카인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불법입니다. 마약? No. 난 노담. 그 어글리 어스 진짜 많이 구독하셨더라고. 나한테 적립금이 이만 사천 원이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열두 명이나 신청을 한 거야. 근데 나 몰랐는데 나도 쌓이고 그분들도 이천 원을 할인받는데. 그죠? 완전 개이득이지. 그래서 이번에 온 걸로 다 우미 이유식 만들었어. 이번에 무, 양파, 얼갈이 배추, 느타리 버섯 막 다 왔거든? 그거 싹 다 우미 큐브로 만들었어.
너 진짜 알뜰살뜰이다.
당연하지. 그리고 우미는 부드러운 이파리 부분만 먹거든? 그래서 거친 줄기 부분은 내가 종태 이렇게 우거지급 뿌려준 거야. 우거지나 먹어, 거지야. 아, 옳지. 아, 맛있어요. 음. 고객님 오늘 드시는 것은요, 소고기에다가요, 애드타리 버섯에다가요, 양파에다가요, 우엉입니다. 빨리 입에 넣어요. 아, 옳지 잘 먹어. 원합니다. 옳지 잘 먹어. 냠냠냠냠냠. 아, 아.
막 앞으로 온다, 막.
어, 물 한번 먹읍시다. 발을 맨날 통통통통 맨날 굴리면서. 맛있으면 발을 흔드세요. 밥을 닭육수로 한번 해봤거든? 그랬더니 그냥 기본적으로 공릉동 닭 한 마리, 원조 칼국수, 칼국수 사리 추가해드려요 고객님? 볶음밥 해드려? 사이다 갖다 드려? 아, 또 코에 들어갔네. 나 맨날 코에 넣어.
와, 우미 배 빵빵한 거 봐.
에어컨? 수영복 너무 귀엽지 않아? 사랑과장님이 유리 입었던 거 물려주신 거야. 나는 새삥, 헌옷 입는 새삥, 맨날 입는 옷은 헌옷, 마음 많은 새삥. 어? 에어컨?
영상 좀 많이 보내줘, 나 일하고 있을 때.
넌 어디 씨씨티비 설치해놔 그냥 집에다가. 그리고 쫑지씨들도 맨날 우리 일상 궁금해하니까 쫑지씨들한테도 접근 권한 줘가지고 우리 집 씨씨티비로 이십사 시간 돌려 그러면.
아, 그렇게 해도 돼?
어? 그러면 너 여기 퇴근하자마자 신발장에서 빤스까지 다 벗고 돌아다니는 거 다 찍어서 보내. 역겨웠지 우미.
<laughs> 중심 잡으시고, 자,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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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그렇지. 어, 고객님 주무시면 안 되고요. 튕겨, 튕겨. 그렇지. 어, 튕겨, 튕겨. 그렇지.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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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네, 이제 유산소 끝났고요. 근력 가실게요. 근력. 아, 옆구리, 근력, 옆구리, 근력. 엄마 뱃속에 있던 체조인데요. 막달에 어머니가 하루에 두 시간씩 하셨던 나와라이 체조입니다. 제발 나와라이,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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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
중지구독 중지구독 해주세요.